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요, させてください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させてください를 보시면은요, 형태를 한번 좀 생각을 해 볼게요. 우리 てください는 뭐뭐 해 주세요 라고 공부하셔서 배우셨어요. 뭐뭐 해 주세요 라고는 알고 있는데 앞에 사역형의 て형이죠. 예, 자, 그러면 사역형의 て형이 어떤 의미인지를 안다면 뭐뭐 해 주세요를 붙여서 아, 사역형 플러스 てください는 어떤 의미이구나 이렇게 금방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시면 일단 사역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실게요. 사역형의 의미는 좀 약간 광범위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크게 네 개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역형이라는 건 직접 시키는 것을 사역형이라고 하죠. 예, 첫 번째 어떤 거냐면 선생님이 아이에게 공부를 시킨다든지, 자, 여기 와서 이거 해! 이거 문제 풀어라고 공부를 시킨다든지, 또는 엄마가 아이에게 자, 방이 이게 뭐니? 빨리 청소해! 라고 청소를 시킨다든가, 그죠? 운동 그, 저 뭐죠? 헬스클럽에 갔을 때 막 운동을 막 해요. 예, 자, 조금, 예, 한 두 번만 더 하시면 됩니다. 두 번만, 그렇죠. 끝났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해서 코치가 그 고객분한테 운동을 시킨다든지 직접 시키는 거 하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허가의 의미를 가질 수 있겠네요. 허가라는 거는요, 누군가가 나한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오케이 이렇게 해서 <laughs> 허가를 내주는 거죠. 자, 이럴 때 쓸 수 있겠네요. 자, 제가 사장님이에요. 사장님인데 왔어요. 예, 사원이 와갖고요. 사장님, 저 몸이 너무 아파서 오늘 좀 조퇴를 하겠습니다. 딱 봤더니 아픈 것 같아요. 그래, 자네 오늘은 집에 가서 쉬게 라고 허가할 수 있겠네요. 아이가 부모님한테 와서요, 저 이 사람이랑 결혼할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부모님이 그래, 뭐 성인이니까 니네들이 알아서 결혼해라 라고 허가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간접적으로 그렇게 그냥 하게끔 그냥 하는 것도 허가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아이가 게임을 막 미친 듯이 하고 있어요. 게임을 막 하고 있는데 엄마가 평소라면 그만하고 빨리 앉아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날은 특별해요. 시험을 봤고요. 그 다음날 주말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그냥 문을 열었는데 애가 뭐 너무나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을 때 문을 닫았어요. 그거는 그냥 하게끔 방치시키는 거죠. 이것도 사역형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게임을 하게 게임해, 게임해 라고 직접 한 거 아니죠. 엄마 게임하게 해주세요 라고 허가를 받았을 때 엄마가 그래 해라 라고 얘기한 거 아니죠. 이거는요, 그렇게 하게끔 그냥 놔둔 거예요. 아이가 테레비를 보게끔 엄마가 그냥 놔둔 거라든가, 예, 게임을 하게끔 그냥 놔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방치의 의미가 있겠네요. 자, 네 번째는요. 예를 들면 제가 연극하는 배우예요. 제가 막 뭔가 되게 재밌는 개그를 해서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그런 환경이 있겠죠. 그래서 약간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웃게 하든 울게 하든 뭔가 그런 환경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하게끔 만드는 것도 사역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크게 네 개로 나눴는데요. 자, 그러시면 사역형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볼까요? 자, 동사를 사역형으로 만드는 거죠. 동사는 항상 저 1그룹, 2그룹, 3그룹으로 나눠지네요. 자, 3그룹은 두 개밖에 없잖아요. 자, 来る하고 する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반드시 나올 때마다 그냥 외우셔야 되죠. 자, 사역형 볼게요. 来る는 오다, する는 하다예요. 자, 그러면 오게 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는 来る는요, 来させる를 하게 되고요. する는 させる로 바꾸셔야 되겠네요. 자, 이거는 그냥 외우셔야 되네요. 이 그룹의 규칙은 る를 없애고 させる를 붙이는 방법입니다. る를 없애고 させる를 붙여요. 그러니까 보게 하는 거는 見る를 見させる로 바꾸시면 되고요. 먹게 하는 거는 食べさせる네요. 자, 이런 거예요. 엄마가 야채 안 먹어? 먹어. 안 먹으면 너 테레비 없어. 이렇게 해서 먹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약간 카레 안에다가 뭔가 이렇게 되게 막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애가 모르게 먹게 하는 것도 食べさせる가 되겠네요. 그래서 약간 직접적인 것도 있고 간접적인 것도 있다. 예, 그죠? 자, 1그룹 보시면은요. 1그룹의 형태는 전체 다 우단으로 끝났죠. 자, 우단을 끝난 거를 다 아단으로 바꾼 다음에 せる를 붙여야 되죠. 그래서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せる를 붙인다. 그래서 사다는 가운데 사게 하는 건 買わせる, 기다리게 하는 거는 待たせる, 팔게 하는 거는 売らせる, 뭐 이런 식으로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그다음에 せる를 붙이는 형태가 사역형이네요. 자, 사역형에다가 이번에는 てください를 붙여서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사역형의 의미를 한번 보시면은요. 아까 전에 허가의 의미가 기억이 나시나요? 허가의 의미는요, 어떤 권리를 주는 거죠. 예, 뭐 가게 하게끔 이렇게 권리를 줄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배우실 이 형태, 자, 사역형에다 てください는요, 그렇게 할 권리를 주세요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 그렇게 할 권리를 주세요예요. 자, 그러시면 문장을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첫 번째요. ちょっと考えさせてください.
ちょっと考えさせてください. 조금 생각할 그 권리를 주세요예요. 예, 예를 들면 자, 오늘 이 자동차를 사시면은요, 30%에다가 제가 서비스로 썬팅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의자에 그 뭐 가죽으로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고요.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자동차가. 아, 하고는 싶은데 조금 생각할게요. 예, 조금만 생각하게 좀 해주세요. 예, 이렇게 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네요. 예, ちょっと考えさせてください. 좀 생각할 그런 권리를 저에게 주세요. 좀 저에게 생각하게 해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이네요. ちょっと確認させてください。ちょっと確認させてください. 확인할 권리를 저에게 주세요 라는 의미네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할 테니까 그동안 좀 확인할 권리를 저에게 주시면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라는 의미죠. 약간 부동산 이렇게 거래할 때 이런 거 많이 쓰죠. 예, 뭔가 등기부 등본도 확인하고 뭔가 이렇게 확인하면서 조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할 권리를 저에게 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자, 다시 보실까요? ちょっと確認させてください네요. 자, 세 번째 문장이네요. ぜひ私にやらせてください. 예, やる 하면 하다죠. 그래서 ぜひ 꼭 나에게 할 권리를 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겠습니다. 저에게 하게끔 해주세요. 저에 허락해 주세요 라는 의미네요. 그래서 ぜひ私にやらせてください. 제 이 프로젝트는요, 제가 하고 싶어요. 私にやらせてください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 문장이네요. この件は 이 건은 私に任せてください. 예, 任せる 하면은 맡기다라는 건데 여기에서는 사역형으로 들어가서요. 任せてください의 형태로 됐네요. 그래서 이 건은 나에게 맡겨주세요. 예, 저에게 맡겨주신다면, 그 권리를 저에게 주신다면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라는 표현으로 この件は私に任せてください 라고 했네요. 자, 이렇게요. 사역형에다가 てください가 붙은 형태는요, 그럴 권리를 저에게 주세요. 제가 그것을 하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